안녕하세요. 한국건강관리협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요가 강사 송다은입니다. 척추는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기둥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척추의 탄력성과 유연성을 기르는 동작들을 배워볼게요. 네, 첫 번째 동작은 척추의 탄력성을 기르는 고양이 동작입니다. 몸을 디귿자로 만들게요. 자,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 아래 무릎, 그리고 내 허리는 평평하게 펴 놓으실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어깨에 귀 가까워지지 않게 바닥으로 길게 밀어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는 하늘, 배는 바닥, 가슴 길게 끌어올려서 시선 자연스럽게 사선 하늘 쪽 바라보도록 할게요. 꼬리뼈를 바닥으로 당겨서 내쉬는 숨에 몸을
동그랗게 말아낼게요. 이때 시선은 배꼽 쪽을 바라보시고요. 마찬가지로 귀와 어깨와 가까워지지 않게끔 바닥을 길게 밀어내서 가슴을 끌어올려줍니다. 자, 똑같이 다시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엉덩이는 하늘, 배는 바닥, 가슴 길게 끌어올려요. 이때 엉덩이가 앞뒤로 움직이지 않고 척추를 아래 위로 움직이는 거예요. 자, 똑같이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말아내서 몸을
동그랗게 말고 시선은 바닥 쪽을 바라봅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두 번째 동작은 척추의 탄력성을 기르는 강아지 자세입니다. 자, 똑같이 몸을 디귿자로 만들게요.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 아래 무릎, 그리고 발끝은 세운 상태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하늘 위로 들어 올려줍니다. 종아리 근육이 많이 짧아져 있으신 분들은 바닥에 닿기가 많이 힘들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무리해서 닿으실 필요는 없고 무릎을 살짝 접은 상태로 체중을 먼저 뒤쪽으로 옮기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발바닥이 가능하다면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고요. 이때 체중이 앞쪽으로 쏟아지지 않게끔, 손목이 꺾이지 않게끔 바닥을 최대한 밀어내서 내 꼬리뼈 방향으로 기지개를 길게 켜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겨드랑이를 바닥 쪽으로 눌러내는 느낌. 그리고 시선은 자연스럽게 엄지발가락이랑 엄지발가락 사이를 바라볼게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무릎 바닥에 내려놔 볼게요. 숨 내쉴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쉴 때 다시 한 번 더 엉덩이를 하늘 위로 들어 올려요. 자, 두 번째 할 때는 아마 첫 번째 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수월한 느낌이고요. 주의하실 점은 손목이 일단 꺾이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최대한 체중을 뒤로 실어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무릎 살짝 접어서 왼쪽으로 체중 옮겨보고 반대쪽으로도 옮겨볼게요. 후. 자, 다섯 번만 반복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내쉬는 숨에 내 체중 최대한 뒤로 실어냈다가 마시는 숨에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숨 내쉴게요.
이번 동작은 척추의 탄력성을 길러주는 코브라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엎드려서 시작을 할게요. 자, 상체를 들어 올릴 건데 허리가 어, 조금 약하시거나 무서우신 분들은 팔꿈치를 바닥에 두신 상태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양손 가슴 옆에 두도록 할게요. 다리 사이 간격은 골반 넓이만큼 벌린 상태입니다.
자, 마시는 숨에 양손 바닥 짚은 상태로 상체를 들어 올릴게요.
천천히 들어 올릴 건데 이때 허리를 꺾는 느낌이 아니라 가슴을 끌어올리는 느낌이거든요. 자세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천천히 내려오셔서 양손 앞쪽으로 조금 걸어간 상태로 다시 하시면 됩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 한번 다시 들어 올려 볼게요. 위로 up. 자, 마찬가지예요. 허리를 꺾는 느낌은 절대로 안 돼요. 가슴을 하늘 위로 길게 끌어올려서 허리가 아닌 등 쪽으로 자극이 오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이와 이 사이는 가볍게 다물고 시선을 저 멀리 바라볼게요. 자, 천천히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고 내쉬는 숨에 내려올게요. 후. 오늘 배운 동작 어떠셨나요? 무리하지 말고 가능한 만큼만 할게요. 한국건강관리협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